이번 시간에는 엣지에 관련된 명령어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배우실 명령어는 Distance Connect라고, 이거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메뉴에 있으니까 해드리긴 하는데 크게 P Connect 이런 거랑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유용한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얘를 컨트롤 백스페이스 눌러서 이렇게 없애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전 시간에 알려드렸지만 P Connect가 이래서 강력한 거예요. 이게 중복되는 명령어가 많아. 이걸 메뉴가 나와 있으니까 가르쳐 드리지만, 자, 이게 Distance Connect인데 connect는 이제 점과 점 사이를 연결해 주지만 이게 건너뛰질 못하거든요. 근데 Distance Connect는 이렇게 건너뛰면서 이렇게 돼요. 근데 사실 뭐 이게 유용할 수도 있지만 굳이 이 명령어를 쓰기 위해서 막 돌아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P Connect가 있으니까. 전 시간에 배웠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냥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고 그냥 나중에 컨트롤 해주면 돼요. 근데 여기가 지금 보시면 삐뚤삐뚤하죠. 저는 지금 손이 불편해서 그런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면 midtone이 돼요. 지금 컨트롤을 손에서 떼고 Shift를 누르고 있어요. 그리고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강력하고 빠르죠. 이거 쓰다가 뭐 다시 왔다 Distance Connect 이렇게 쓰는 경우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Flow Connect. Flow Connect는 이것도 역시 기능 자체는 강력한데 굳이 여기서 쓰진 않아요. 오늘은 굳이 여기서 쓰지 않는 명령어가 많네. Flow Connect 개념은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segment의 탄젠트, normal tangent 값을 이용해서 editable poly에만 먹으니까 editable poly를 바꾸고 여기에 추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명령어 자체는 매우 강력한 겁니다. 자, 추가할 곳을 원래는 이렇게 선택해야 돼요. 전체를 다 하든지 전 시간에 말했던 단축키 이거 누르고 저는 링을 K로 나왔어요. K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고 원래는 추가를 해야 돼요. 이 Flow Connect라고 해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곡선을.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귀찮으면 요거 하나만 선택해도 이 Flow Connect에 여기 auto ring mode가 있어요. 이걸 체크하면 그냥 하나만 선택해도 인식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Flow Connect 하면 이 곡률을 인식해서 이렇게 추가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사실 이것도 좀 웃기는 게 안 써요. 여기서는 이게 강력하지만, 자, 컨트롤 백스페이스 누르면 엣지만 지워집니다. 이거는 이거 Alt F, Alt 1이라고 전 단축키 나왔다고 했죠. 여기서 쓰면 돼요. 여기서 이거 추가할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추가를 하면 이렇게 flow가 돼요. 저절로 midpoint에 딱 중앙에 찍히면서 flow가 돼요. 그래서 거의 저걸로 많이 하지 뭐. 물론 그러면 이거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mid에만 되니까 내리지 못하지 않느냐? 내릴 수 있어요. 여기서 이 edge로 constraint 구속을 주고 move 키를 누르면 object 모양이 최대한 변화가 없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강력한 명령어지만 다른 데 명령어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Insert loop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왜인지 잘 모르겠어요. Insert loop, 누가 여기다가 루프 추가하자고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면 두 개를 선택하고 insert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물론 뭐 면까지 추가로 선택해 준다 뭐 이렇게 <laughs> 굳이 의의를 두자면 그렇게 하는 건데 의미 없어요. 그냥 이거 같은 경우는 만약 추가한다면 이렇게 누르고 K 누르고 저는 Connect Y, K는 말 그대로 루프 모드. 이거 네, 단축키는 여기서 2019 버전까지는 여기에 보시면 Customize User Interface에서 키보드 탭에 가시면 되고 2020은 hotkey editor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loop LOOP라고 찾으시면 여기 있죠. 전 여기다 넣어놨죠. Loop Alt K 넣어놨고 이건 본인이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는 ring은 K라고 넣어놨거든요. 본인 마음대로 링 여기, 그죠? 그래서 링 모드는 K 누른 거예요. 그 다음에 connect는 Y를 넣어놨어요. 이거는 뭐 본인들이 좋아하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Connect는 요거는 점과 점 사이의 connect고 Control Shift E는 이건 내장된 단축키고 제가 준 건 요겁니다. Connect edge의 poly. 그래서 Alt K, K, Y 이 세 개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추가시키면 K, Y 그냥 추가요. K, Y. 예, 이게 훨씬 빨라요. 저는 뭐 쓸데없이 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 이건 더블 클릭하면 되겠고, 그냥 링도 사실은 거의 안 쓰죠. Alt K가 ring loop인데 Alt K 쓸 필요가 없죠. 이렇게 Alt K 그냥 더블 클릭하면 되니까. 그래서 안 쓰고, 리무브 루프도 사실은 그냥 뭐 이런 명령은 왜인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Insert도 왜인지 모르, 리무브도 사실 이거 누가 쓸지 좀 모르겠거든요. 그냥 이렇게 선택하고 얘를 찾아가지고 굳이 리무브 이렇게 한다는 얘기인데 이걸 누가 이렇게 해. 그냥 더블 클릭하고 컨트롤 백스페이스 누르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이걸 찾으려고, 이거 지우려고 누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수많은 메뉴 중에서 이렇게 해서 리무브 루프 어디 있더라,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누르지 않거든요. 그냥 polygon 모델링 하다가 엣지 여기 필요 없어, 더블 클릭, 컨트롤 백스페이스 이렇게 하죠. 그리고 추가할 거면 sweep loop, Alt1 sweep loop 눌러서 여기 Shift 키 누르고 flow로 누르려면 이렇게 보통 다들 모델링 하죠. 이렇게 flow, Shift 키 누르면 이렇게 flow가 되죠. 탄젠트 값이 되면서. 그래서 리무브 루프도 사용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build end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저는 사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노는 vertex 없게 하라가 제일 제가 많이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Y가 connect라고 있죠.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놀잖아요, vertex가. 예, 이 노는 vertex가 별로 좋지가 않은 거예요. 예, 뭐 두 개 있으면 더 심각한 거고. 이렇게 했을 때 Y가 아니고 두 개로 해볼게요. Connect에서 두 개로. 이러면 여기 vertex 놀고 놀고 이어지지가 않았잖아요, vertex가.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end입니다. 정말 얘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이것도 단축키로 넣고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알아서 노는 vertex를 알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polygon 모델링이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명령어가 random connect. Random connect 이거는 뭐 굳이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K 누르고 여기 일자로 하는 게 아니고 삐뚤삐뚤하게 한다는 거, 이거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필요하겠죠, 어디선가. 이 값을, jitter 값을 많이 주면 더 jitter가 많이 먹고, flow speed에서 랜덤 하면 이렇게 랜덤하게 뭔가가 <laughs> 왜인지 솔직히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저는 써본 적이 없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